예.
근데, 야, 볼 스피드가 이렇게 빠른 건 아닌데 그래도 거리가 244가 나오네.
그러니까 그 뭐냐면은 오른쪽으로 갔던 체중이 왼쪽으로 가면서, 자, 이제 보세요. 만약에 내가,
<laughs> 아, 근데,
그러니까 만약에 내 자식이 잘못했는데 훈계를 하고 싶으면 너 이놈의 자식이 있다 싸가지 없이 이러면서 세게 때리는 거지만은 부모는 그걸 세게 못 때리잖아요.
아, 그쵸, 예.
그렇게 전달을 못 했던 거고, 그러면 이제 남의 자식이라고 표현하면 절대 안 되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직장에 좋아, 나의 팀장님이야, 아니면 부장님이야, 이사님이야. 근데 나를 되게 자꾸 귀찮게 해. 그럼 이제 밤에 잘 때 꿈을 꾸는데, 아, 부장님 하면서 이렇게 때리고 싶어요? 아니면 아유 부장님 하면서 이렇게 때리고 싶어요?
아이고, 그렇죠.
이게 딱 이게 <laughs> 전달된 거고 안 된 거의 차이예요.
아, 그러니까, 일단 저의 문제점은 첫 번째, 지금 이걸 안 도는 거.
네네. 네. 어깨가 안 돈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를, 예, 치고, 예, 치고 도는 게 맞는 건데, 이렇게 친 거죠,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치고, 치고 돌아야 되는데, 치고 돌아야 되는데, 예. 돌면서 친 거죠.
예, 예.
그렇게 치고 있는 거죠. 그게,
이래야지 여기가 이렇게 붙는다고 그러니까.
예, 이게 body turn인 걸로 잘못 알고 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공도 안 받고 스피드도 느리고,
예, 예, 그렇죠. 예. 볼부터 어깨를 돌려서 딱 치고 난 다음에 따라서 도는 게 진정한 body turn이고, 예, 돌면서, 예, 볼도 안 쳤는데 도는 건 잘못된 body turn이라는 거죠.
아, 여기서,
예, 똑같이 body가 돌지만, 예,
아, 그렇구나.
예, 하나는 진정한 body turn을 하고 있는 거고, 하나는 뭔가 진정성이 없는 body turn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줬어요? 이렇게 돌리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게 돼 있죠.
아, 알겠습니다. 아, 이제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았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네.
아, 그리고
아까도 거의 250m 가까이 나갔었거든요.
제가 스핀량이 한 3,500에서 4,000 나왔었거든요.
네.
2,400으로.
2400으로 떨어지면서 이제 선수들이 지향하는 2500 RPM 전후가 나오잖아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body가 돌면은 엄청난 에너지가 전달될 것 같은데 막 3000 RPM, 4000 RPM으로 막 올라가요. 스핀 양이. 근데 내가 치고 나서 돌게 되면은 스핀 양은 떨어져요.
아, 그래서 거리가 더 나오고.
그렇죠. 그래서 거리가 또 더 나가는 거죠. 볼 스피드, 우리가 이게 클럽 스피드는 가상의 스피드라고 해요.
아,
그러니까 무조건 클럽 헤드가 빠르면 볼은 멀리 나가는데, 단 볼 스피드가 클럽 스피드에 비례하진 않아요.
아,
그 다음에 클럽 스피드와 볼 스피드는 토탈 거리에 영향이 있지만 가상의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죠. 왜냐면 RPM이 맞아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최대의 거리가 나오는 건데 바디를 쓰게 되면 이 가상 스피드는 높아요. 가정의 스피드. 만약 이랬다면 멀리 나갔을 텐데 라는 가정이에요. 근데 실제 스피드는 어때요? 실제 거리는
그러니까요.
50m, 60m 차이 나는 이유는 내가 진정한 body turn을 했느냐 아니면 가상의 body turn을 했느냐의 차이예요.
아, 그래. 그러니까 이게 뭐 엄청 지금 빠른 것도 아닌데.
예, 빠른 것도 아닌데 멀리 나가는 이유는 가상의 스피드가 높은 게 아니라 실제의 토탈 스피드가 높다는 거죠.
어,
ST를 하면 할수록 클럽 스피드는 낮지만은 실제 볼에 전달되는 충격량이 크기 때문에 토탈 거리는 올라가는 거고 스핀은 떨어지는 거고, 이 상관관계를, 에너지의 전달 관계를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치고 돌아라, 치고 돌아라. 돌면서 치면 클럽 스피드의 가상의 이 스피드는 높아지지만 토탈 거리는 떨어진다.
네.
왜? 스핀량이 올라가니까.
네, 제가 딱 그렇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치고 도는 거하고 돌면서 치는 거하고는 이 결과가 완전 다르다는 거죠. 근데 그 이전에는 이런 트랙맨이 나오기 전에는 몰랐어요, 이런 걸. 낮아요. 이 원 끝에가 도는 이 속도는.
아, 예, 예, 그러니까요.
이게 body turn이에요. 이게 lagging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body turn으로.
아,
그 ST는 어때요? 좀 더 이걸로 돌리는 게 아니라 더 위로 돌리기 때문에 더 커지죠.
예.
그러면 같은 속도로 돌리더라도 어마어마하게 빨라지는 거예요.
훨씬, 아,
그러면은 골프에서 lagging은 되게 중요한데 이 lagging이 독약이 된다는 얘기죠.
네, 아마추어한테는 독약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추어에게는 독약이 되는 거고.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걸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뭐 뭔가를 조금 가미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이 lagging이라는 게 이 프로에게는 약이 되는 거예요. lagging하고 있죠. 원이 점점 작아지죠. 다시 커지죠.
예.
이걸 할 수가 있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독약이에요. 아마추어 분들은 어깨 턴을 해서 그냥 lagging을 하지 말고 원을 자체를 크게 크게 가져가세요. 이렇게. lagging을 하지 말고 그냥 크게 가져가요. 그러면 나는 천천히 돌아도 얘는 빨리 돈다는 얘기예요.
나는 천천히, 내 몸은 천천히 도는데 이 헤드 끝은 빨리 돈다는 얘기예요. 실제 이 원이 커지기 때문에.
네, 제가 그런 거야.
예, 아무리 세게 돌려도 이건 멀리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lagging을 한다고 생각하고 친 건 아닌데, 아, 그러니까 이게 되게, 예, 되게, 예, 옹졸하게,
예, lagging이 되는 거죠. 바디를 돌리니까. 나도 모르게 옹졸하게 치고 있는 거죠.
예,
근데 프로에게 이 자세는 필요한 건데 우리가 이거 갖고 밥을 먹고 사는 게 아니란 말이죠.
예, 그렇죠.
재밌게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서 하는 건데.
예, 이거를 틀고,
그러니까 이게 스탠스 좀 줄이시고요. 예, 그렇게.
예, 스트레스 줄이고,
예.
약간,
아까 gather drill 한 것처럼, 예, 이렇게 왼 어깨 들어가고, 예.
예,
예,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야죠.
예,
와, 확실히 폼 자체가 완전 다른데요?
예. 180.
<laughs> 180.
와, 야, 100, 와,
<laughs> 아니, 무슨 드라이버를 친 것도 아니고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네요.
와,
와,
와, 180, 와,
이야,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와.
이야. 아니, 근데 실제 와보니까 어떠세요, 이게 상황이? 그 텔레비전에서 봤던 갑자기 50m 늘었어요 그러는 게 이해가 가시나요?
네, 간다.
근데,
저 지금 아까 잘 맞아야 150이었거든요.
예, 네네네, 예, 예.
토탈 캐리가. 와, 근데 지금 183m가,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는 천천히 쳤는데 실제 거리는 많이 나왔다더라.
예.
그 이전에 레슨 받기 전에는 나는 엄청 세게 쳤는데 토탈 <laughs> 거리가 안 나와요.
왜 뭐 47, 뭐 48 그런데 캐리는 뭐 150, 106, 진짜 잘 맞으면 160인데 지금은 그냥 이러고서 그냥 이것만 신경 쓰고 그냥 툭 쳤는데 풀 피니시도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스윙의 궤도가 커지기 때문에 그래요. ST를 쓰기 때문에.
와.
그러니까 BT에서 lagging이 없어지고 그냥 회전만 맞는 거예요. 회전으로. 어깨의 회전으로 치는 거예요. 이렇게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실제.
저는 좀 스승을 좀 많이 만나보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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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뭐 물론 고정 레슨도 받고 있지만, 근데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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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정말 갈 때마다
네.
가면서 정말 돈이 아깝다 생각했거든요.
못 고쳐요. 절대.
예. 왜냐면은 느낌도 없는데, 아, 뭐 아까 말씀 뭐 하시는 거랑 비슷해요.
예.
아니, 그게 맞다고.
네.
근데 나는 느낌이 없는데.
네, 네.
근데 지금은 느낌도 확실히 알고, 아,
이거, 이런 길이구나 하는 게 보이는 거죠.
예. 그리고 결과가 너무, 너무 정확하게, 아, 진짜 이것도 찍어서 보여드려요.
네, 네. 네, 네, 네.
아까 그 아이언 쳤던 125, 130, 네.
네, 네, 네. 120에서, 예, 예.
근데 지금 183.3.
180까지. 예, 예, 예.
와, 정말
그만큼 이제 ST를 써서 lagging으로 끌고 들어오면은 이건 선수의 영역이에요. 일반 분들은 No lagging. Lagging 없이도 그냥 어깨 턴으로만 해도 충분히 잘 칠 수가 있는데, 이걸 선수의 영역인 이걸 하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이 거리 안 나고 힘은 힘대로 들어가고 구심력 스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게 원심력.
지금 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엔 땀을 많이 흘렸는데 지금 하나도 안 흘리고, 하나도 안 흘리고.
네. 네. 이게 이제 ST를 하잖아요.
아,
연습장에서 이제 더운 날씨, 20도 넘는 날씨에서 1시간 연습해도 거의 힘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와, 지금 제가 이 팔 엘보도 엄청 아팠는데 올까 말까 했었는데 지금 엘보도 한 시간 내내 지금 뭐 얼마나 쳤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쳤거든요 지금.
예, 예, 예. 그러니까 ST 계열을 하는 탐 왓슨이나 소렌스탐 같은 경우는 나이가 그렇게 40대 들면 보통 투어를 접는데 40대, 50대, 60대, 70대까지 계속 투어를 뛰면서 시니어 투어 1등 상위권을 다투잖아요. 그런 정도로 생명력이 길거든요. 왜냐면 그만큼 몸을 안 쓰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도 멀리 간다는 얘기죠.
아, 근데 저는 맨날 화면에서 볼 때 이렇게 저랑 똑같이 하시는 줄 알았어요.
네. 네.
지금 이게 화면에서는 다 표현이 안 될지 모르겠는데, 예, 그냥 저랑 똑같이 하시는 줄 알았는데 제가 여기서 지금 자세를 잡아주신 게, 아, 진짜 내가 정말 이쪽으로 이렇게 뭔가 쏠린 느낌을 확실하게 받아야 된다는 거를, 아,
네, 네, 네. 표현이 안 되죠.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백스윙 했을 때 체중이 80% 오른쪽에 느끼지 않으면은 이거는 뭔가 가짜 백스윙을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약간 스웨이 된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예, 예.
아, 그래서 코끝으로 봐라가 처음에.
예, 예. 그래서 이게 오른쪽에 실린 힘을 왼쪽으로 전달하는 게 이게 골프 스윙인데, ST에서는 이 전달하는 거를 오른쪽을 차고 들어가서 전달하는 방식이고, BT는 왼쪽을 열면서 들어가는 방식이고, 방식이 다른 거죠.
네.
이 가는 건 똑같다는 얘기죠. 근데 이걸 어떻게 효율적으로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ST가 될 수도 있고 BT가 될 수도 있는데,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일반 분들은 가능한 한 ST, 그 다음에 소렌스탐이나 탐 왓슨처럼 오랫동안 건강하게 나이가 60, 70대도 건강하게 치기를 원하는 분들은 ST.
예. 많은 분들이 좀 오셔가지고 저 1시간 한 거거든요.
네네.
근데 이거 지금 뭐 편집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막 2시간, 3시간 가르치고 제가 멍 때린 게 아니에요.
<laughs> 네네. 네네네. 네네네.
와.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1시간 만에 일단은 다 고쳐드리거든요.
예.
근데 그걸 이제 2시간, 3시간, 4시간 이렇게 받는 분들은 그걸 단지 확인 사살만 하는 거예요.
아, 그런 것 같아요.
더 되는지 안 되는지를.
그러니까 제가 일주일 연습하고 한번 점검받고 일주일 연습하고 한번 점검받고 그러면 아, 뭐 50, 60, 70 될 때까지 편안하게 골프를 칠 수.
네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1시간, 뭐, 1시간에서 4시간 투자해서 평생 배워야 될 거를 거의 다 배우죠. 그 시간 안에.
예.
아, 진짜, 아, 진짜.
단지 이제 1년, 2년, 3년 만에 또 오시고 또 오시는 분들은 그 두세 시간 배운 거를 확인하러 오는 것 뿐이에요, 사실은. 그래, 골프 레슨이라는 거는 어떤 분들은 골프가 얼마나 어려운데 뭐 적어도 6개월은 배워야지 뭐 제대로 된 뭘 한다라고 하는데, 실제 전달해야 될 내용은 딱 1시간이에요. 근데 그걸 확인하는 과정이 레슨인 거예요. 잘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레슨이죠. 새로운 걸 배우는 게 레슨이 아니란 얘기죠.
네, 맞는.
우리가 평생 배워야 될 거는 딱 1시간 분량이에요. 예, 길지 않습니다, 사실은.
아, 근데 진짜 오늘 정말, 아, 진짜 대단한 걸 배워서, 아, 저는 자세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뭐, 폼도 중요하게 생각해서 레슨을 계속 꾸준히 받고 있었거든요.
예. 네네네. <laughs> 네. 네네. 네네네.
네. 정말 안 고쳐져서 이게 마지막 레슨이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올라온 거거든요.
결론은 폼 때문에 볼을 잘 치는 게 아니라 잘 치기 때문에 폼이 좋아지는 건데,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쁜 폼으로 볼을 잘 친다는 논리에 의하면은 매트 울프나 아니면 뭐 저스틴 토마스 뭐 이런 분들, 좀 독특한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걸 예. 네네.
꼴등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이렇게 치시는 분.
그 다음에 브라이슨 디셈보 꼴등 해야 돼요.
아, 디셈버, 예.
매트 울프 진짜 꼴등이 아니라 이 컷 통과도 안 돼요. 근데 우승한단 말이에요. 이건 뭘 반증하냐면 폼이 좋으면 좋겠지만 폼이 좋다고 해서 볼을 잘 치는 건 분명히 아니라는 거예요. 그동안에 무슨 폼 타이거 우즈처럼 똑같이 해라. 너가 지금 이 앵글이 안 맞기 때문에 막 주식 차트 그리듯이 막 빨간 줄 긋고 파란 줄 그으면서 이대로 쳐 하면 이런 레슨 더 이상 하지 말자. 팩트대로 데이터 레슨을 해야 된다라고 이미 환경이 변해 있는데 아직도 막 척추 각도가 안 맞아요. 뭐 이게 지금 뭐 어떻게 안 보여요 하면서 타이거 우즈 갖다 놓고 당신은 다르죠? 그러니까 안 맞는 거야. 이런 논리는 이제는 안 통한다는 얘기예요. 폼 때문에 볼이 안 맞는다는 거는 맞지 않는 얘기예요. 데이터 위주로 가리키는 쪽으로 큰 물줄기가 이미 형성이 돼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 트랙맨 4천, 5천이에요. 이 장비까지 다 하면. 이걸 투자해서 이걸로 바탕으로 가리키는 이유가 내 선입견을 버리고 폼을 배제한 채 데이터로 가리킨다는 거죠. 향후에는. 이렇게 아마 바뀌어갈 거예요, 분명히. 예. 근데 사람들이 전화상으로 보고 헉! 1시간이요? 1시간에 20만 원이 왜 이렇게 비싸요? 그런 말씀하는 분이 반이에요. 근데 그건 안 와봐서 그래요.
네, 제가 안 갔는데, 이제 제 아시는 분이 갔다 오신 분이 있어요.
오지 않아서. 예.
서울 쪽에.
예. 예.
1시간 한 40분 찍었다고 그랬나?
네.
한 3개 잘 맞았대요.
하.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런 이제 당장 좋아진다고는 확신할 수는 없지만은 사실은 1시간 이내에 잡아내야 돼요, 문제를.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래서 저도 반신반의하고 제가 그분도 서울에서 받았고 저도 이제 서울에서 받는 건데 저는 이제 그분의 뭐 반가격 정도고 한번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안 되면 나는 골프에 소질이 없는 거다.
네. 네네네. 네.
그러고 올라왔는데 이런 결과를 얻을 줄.
네네네네. 네. 아, 아, 아. 하여튼 통상은 레슨을 오래 받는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한 가지를 빨리 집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50만 원짜리 레슨을 받는다고 당장 안 맞는다고 해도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좋은 레슨은 1시간 안에 끝나요.